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문화, 심리, 사회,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. 이번 시간에 우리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 소식을 전해드릴까 합니다. 우리 이찬원님 한 주 동안 또 스케줄이 많습니다. 이번 주에는요, 방송이 세 개, 그리고 서울 앵콜 콘서트 삼 회가 진행됩니다. 총 육 회의 스케줄이 있는데요. 먼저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칠월 이십사일 월요일 저녁입니다. 오늘인데요. 여덟 시 오십 분에 제이티비씨 톡파원 이십오 시 방송이 진행됩니다. 오늘 우리 이찬원님 또 어디로 해외여행을 떠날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찬원님의 박식한 지식으로 한번 같이 여행을 떠나보는 찬스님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 수요일입니다. 지난주에는 한 주 쉬었는데요. 그래서 더 기쁩니다. 칠월 이십육일 날 수요일 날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케이비에스 이티비 옥탑방의 문제아들이 방송됩니다. 우리 이찬원님이 중간 엠씨를 잘 맡고 브릿지 역할을 잘 맡아서 우리 시청률이 껑충 뛰었습니다. 보다 밝은 우리 옥탑방의 문제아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칠월 이십구일 토요일입니다. 저녁 여섯 시 십 분에 케이비에스 이티비 불후의 명곡입니다. 요즘 시청률이 상반기 왕중왕 우리 엠씨를 보는 이찬원님 덕분에 껑충 올랐습니다. 자, 이번 주에는 또 어떤 가수들이 나올지, 이찬원님은 또 어떤 음악적 멘트를 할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 주 아주 중요합니다. 칠월 이십팔일 금요일 날 저녁 일곱 시에 이천이십삼 이찬원 콘서트 one day 서울 앵콜 콘서트가 진행됩니다. 그리고 칠월 이십구일 토요일에는 저녁 다섯 시 이천이십삼 이찬원 콘서트 one day 서울 앵콜콘이 진행됩니다. 그리고 칠월 삼십일 일요일 역시도 오후 다섯 시에 이찬원 콘서트가 진행됩니다. 이렇게 해서 우리 이찬원 콘서트 삼 회가 진행되는데요. 중요한 거는 우리 할리스 커피에서 우리 이찬원님에 대한 찬스 카페 행사가 진행되니까요. 많이들 참석하시기 바랍니다. 이번 주 방송세계 서울 앵콜콘 삼 회 축하드리겠습니다.